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보고 칼같이 평가하는 성격. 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쪽은 어떨까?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100쌍이 넘는 부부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중에 제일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, 그런 커플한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결론을 우리말로 쉽게 풀면 제 눈에 안경인 커플들이 최고였답니다. 제3자가 객관적으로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은 욕을 진짜 잘하고요. 저렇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. 하고 히히히 웃는 커플 행복지수 1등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보고 칼같이 평가하는 성격. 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쪽은 어떨까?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100쌍이 넘는 부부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중에 제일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, 그런 커플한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결론을 우리말로 쉽게 풀면 제 눈에 안경인 커플들이 최고였답니다. 제3자가 객관적으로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은 욕을 진짜 잘하고요. 저렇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. 하고 히히히 웃는 커플 행복지수 1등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보고 칼같이 평가하는 성격. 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쪽은 어떨까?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100쌍이 넘는 부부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중에 제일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, 그런 커플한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결론을 우리말로 쉽게 풀면 제 눈에 안경인 커플들이 최고였답니다. 제3자가 객관적으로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은 욕을 진짜 잘하고요. 저렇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. 하고 히히히 웃는 커플 행복지수 1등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보고 칼같이 평가하는 성격. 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쪽은 어떨까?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100쌍이 넘는 부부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중에 제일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, 그런 커플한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결론을 우리말로 쉽게 풀면 제 눈에 안경인 커플들이 최고였답니다. 제3자가 객관적으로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은 욕을 진짜 잘하고요. 저렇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. 하고 히히히 웃는 커플 행복지수 1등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보고 칼같이 평가하는 성격. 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쪽은 어떨까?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100쌍이 넘는 부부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중에 제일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, 그런 커플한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결론을 우리말로 쉽게 풀면 제 눈에 안경인 커플들이 최고였답니다. 제3자가 객관적으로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은 욕을 진짜 잘하고요. 저렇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. 하고 히히히 웃는 커플 행복지수 1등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보고 칼같이 평가하는 성격. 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쪽은 어떨까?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100쌍이 넘는 부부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중에 제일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, 그런 커플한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결론을 우리말로 쉽게 풀면 제 눈에 안경인 커플들이 최고였답니다. 제3자가 객관적으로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은 욕을 진짜 잘하고요. 저렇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. 하고 히히히 웃는 커플 행복지수 1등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보고 칼같이 평가하는 성격. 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쪽은 어떨까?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100쌍이 넘는 부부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중에 제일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, 그런 커플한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결론을 우리말로 쉽게 풀면 제 눈에 안경인 커플들이 최고였답니다. 제3자가 객관적으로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은 욕을 진짜 잘하고요. 저렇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. 하고 히히히 웃는 커플 행복지수 1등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보고 칼같이 평가하는 성격. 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쪽은 어떨까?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100쌍이 넘는 부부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중에 제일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, 그런 커플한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결론을 우리말로 쉽게 풀면 제 눈에 안경인 커플들이 최고였답니다. 제3자가 객관적으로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은 욕을 진짜 잘하고요. 저렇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. 하고 히히히 웃는 커플 행복지수 1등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보고 칼같이 평가하는 성격. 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쪽은 어떨까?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100쌍이 넘는 부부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중에 제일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, 그런 커플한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결론을 우리말로 쉽게 풀면 제 눈에 안경인 커플들이 최고였답니다. 제3자가 객관적으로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은 욕을 진짜 잘하고요. 저렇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. 하고 히히히 웃는 커플 행복지수 1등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보고 칼같이 평가하는 성격. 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쪽은 어떨까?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100쌍이 넘는 부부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중에 제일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, 그런 커플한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결론을 우리말로 쉽게 풀면 제 눈에 안경인 커플들이 최고였답니다. 제3자가 객관적으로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은 욕을 진짜 잘하고요. 저렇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. 하고 히히히 웃는 커플 행복지수 1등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보고 칼같이 평가하는 성격. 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쪽은 어떨까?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100쌍이 넘는 부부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중에 제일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, 그런 커플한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결론을 우리말로 쉽게 풀면 제 눈에 안경인 커플들이 최고였답니다. 제3자가 객관적으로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은 욕을 진짜 잘하고요. 저렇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. 하고 히히히 웃는 커플 행복지수 1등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보고 칼같이 평가하는 성격. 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쪽은 어떨까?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100쌍이 넘는 부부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중에 제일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, 그런 커플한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결론을 우리말로 쉽게 풀면 제 눈에 안경인 커플들이 최고였답니다. 제3자가 객관적으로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은 욕을 진짜 잘하고요. 저렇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. 하고 히히히 웃는 커플 행복지수 1등이랍니다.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사실 그대로 정확하게 보고 칼같이 평가하는 성격. 일적으로는 좋을 수 있지만 다른 쪽은 어떨까? 뉴욕 주립대 연구팀이 100쌍이 넘는 부부를 상대로 조사를 했습니다. 이 중에 제일 행복하게 사는 부부들, 그런 커플한텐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? 결론을 우리말로 쉽게 풀면 제 눈에 안경인 커플들이 최고였답니다. 제3자가 객관적으로 보면 딱히 그렇지도 않은데 이 사람은 욕을 진짜 잘하고요. 저렇게 엄청난 장점이 있습니다. 하고 히히히 웃는 커플. 행복지수 1등이랍니다.